이렇게 쓰면은 즉사. 하이퍼로 기술을 쓰고 맞추면은 즉사. 잉잉잉 앙앙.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악세는 앞으로 다음 주 수요일에 공개될, 아니 출시될 에픽 액세서리들을 오늘 테스트 서버에서 미리 맛보기를 할 겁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현재까지 나온 액세서리들은 네, 황금 클리너 있고요. 그리고 황금 밤송이, 황금 오크족 토템망치, 그리고 파피로 삼의 비약, 그리고 나머지 신규 에픽 삼 종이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다른 기타 사이드 악세가 아닌 신규 에픽 삼 종만 리뷰를 진행하게 될 거고요. 본섭에 나왔을 때는 리뷰랑 실전까지 같이 할 거니까 우리 본섭에 왔을 때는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액세서리는 금지된 마도서인데요. 이거부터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출발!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악사리는 금지된 마도서고요. 상자 액세서리로 판매되었던 네, 마법서를 이렇게 에픽 액세서리로 만들었네요. 기본적으로 우선은 네, 각성 전과 각성 후가 있는데요. 각성 전에는 네, 여러분들 아시는 그 마도서랑 거의 똑같은 기술들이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그냥 마도서예요. 추가된 점 뭐 별로 없어요. 비전 마도서 똑같습니다. 아마 대시스는 본섭 그 실전에 쓰면은 무콤이 될까 싶네요. 뭐 제트씨 그리고 제트엑스, 여러분들 아시는 그냥 마도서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대필, 이거 맞아, 필살기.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네, 비전 마도서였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각성이란 기술이 생겼어요. 한 바퀴가 아닌 앞뒤앞 엑스씨를 쓰면은 변신할 수 있고요. 당연히 반피 상태일 때 변신 진행 가능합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네, 골렘을 타고 다닐 수 있고요. 점프까지 됩니다. 기본적인 스탯을 말씀드리면은 힘이랑 방어력이 십삼이고요. 나머지는 오입니다. 스피드가 다섯 칸이라 보시면 될 거예요. 당연히 지속시간 무한이고요. 기본적인 패시브 말씀드릴게요. 원거리 내성 있고요. 다운 내성, 아케인 리버스 변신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연속적인 공격을 쓸 시에 자동적인 반사 공격을 쓰면서 네, 회피라는 자동 반사 기능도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패시브고요. 무속성과 화염속성 내성이 팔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스톤 서번트 같이 보라색 성갑 혹은 뭐 데미지가 엄청 센 악사리의 내성이 팔십 퍼센트 증가했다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기본 패시브고요. 이제부터는 기술을 보여드릴게요. 네, 기본기입니다.
네, 확실히 힘이 열세 칸이라 그런지 데미지가 엄청 세죠. 일단 씨씨 공격이고요. 상당히 허세 범위가 조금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X 공격. 네, 뭐 동일하긴 한데 그나마 이제 씨씨보다 조금 빠르면서 각시가 조금 된다는 점, 그리고 이 타째는 airborne이 된다는 점, 그리고 대시 X, 네, 그냥 찍기 기술, 어디 있는, 어디에도 있는 흔한 찍기 기술이고요. 대시 C, 대시 X, 점프 C, 여기까지가 기본기였고, 자, 제트씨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트씨를 쓰면은 이런 식으로 주먹으로 불기둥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제가 피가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경우에는 이런 식의 저의 분신, 작은 골렘을 소환해요. 이 골렘 같은 경우는 네, 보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기술이 좀 있으면서 약간 인공지능이 좀 좋은 편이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제가 힘이 열세 칸이잖아요. 예, 체력 좀 보실래요? 네, 체력이 거의 체감상 세네 줄 정도니까 못 잡는다 보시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제트엑스, 네, 운석을 떨어뜨리는 기술이고요. 당연히 가드 불가입니다. 네, 방금처럼 저 골렘은 피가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경우만 나오기 때문에 원래 안 나와요. 그 다음에 대필, 신목의 꼬리 대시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하지만 가까이서 맞출 경우 최대 이 타까지 가능하고요. 단점이 있다면은 하이퍼 상태가 아닌 그냥 일반적인 공격 상태고요. 가드 불가가 아닌 점이 조금 단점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점필! 가드 불가 기술 아닙니다. 그냥 기본적인 불꽃 기술이에요. 그리고 필살기 레이저를 발사하는데요. 이 레이저 같은 경우는 근접 판정 그리고 가드 불가입니다. 한 번 더 쓸 시에 두 번 발사를 시키는데요. 어차피 한 번 맞으면은 무조건 넘어지기 때문에 이 탄은 못 맞춥니다. 아니, 못 맞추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 기술은 이제 피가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한 기술이고요. command는 앞뒤앞 엑스씨입니다. 가드 불가 하이퍼예요. 네, 이렇게 즉사를 시킵니다. 이렇게 쓰면은 즉사. 콤보를 쓰자면은 대시 X 즉사. <laughs> 이런 식으로 하이퍼 가드 불가 기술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다음 악세 가시죠!
이번 악세사리는 다크나이트의 잠재된 검입니다. 뭐 디자인은 약간 크루시파이를 갖다 붙여놓은 것 같지만 네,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살짝 이쁜 편이긴 해요. 기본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내성이 삼십 퍼센트가 있네요. 어둠 속성이랑 배기 속성 내성 삼십 퍼센트가 있네요. 씨씨씨. 확실히 장검류기도 하고 범위도 쏠쏠하면서 괜찮죠? 그 다음에 엑스엑스. 네, 에어본도 살짝 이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게 띄어지는 판정. 그 다음에 대시 X, 대시 C, 그리고 점프 X, 점프 C. 보면은 이게 대시 C가 넘어뜨리지 않는 기술인 게 진짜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트씨. 일단 이거 켜주고. 네, 근접 판정입니다. 근접 판정인 충격파를 세 방향으로 날리고요. 아마 실전에서는 대부분의 주력기가 이겁니다. 그리고 제트엑스. 네, 이터널 크로노스 기술이고요. 당연히 가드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대필. 한 번에 맞추면은 연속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액션을 취한 후에 마지막으로 상대방에게 순간이동한 다음에 찍는 기술이네요. 점필. 레이저 기술이고요. 당연히 근접 판정이고요. 당연히 가드 불가입니다. 그리고 필살기. 네, 이런 식의 어 뭐였지 이게? 이게 뽑을 때는 이게 판정이 두 개일 거예요. 그러니까 날아갈 때 판정이 원거리고요. 터질 때 판정이 근거리일 겁니다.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연구를 해야겠어요. 그리고 방향전환 가능해요. 필살기는. 자, 여기까지 이제 기본적인 기술이었고요. 이제부터 반피가 되면은 수동각성을 할 수 있습니다. 수동각성을 할 경우 변신을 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 변신하면은 네, 역시나 어둠 속성에 대한 내성이 팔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배기 속성도 팔십 퍼센트 증가하네요. 그리고 능력치는 힘이 열다섯 칸, 그리고 방어력과 스피드가 열 칸입니다. 네, 뛰는 모습이 조금 에, 이상하긴 한데 좀, <laughs> 좀 이상하긴 하죠. 그러니까 스피드가 너무 빨라가지고 약간 못생겨 보이는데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부터 스탯 말해드릴게요. 패시브 원거리 내성 있고요. 다운 내성 있습니다. 리버스 아킨과 똑같은 변신 형태의 다운 내성 있고요. 연속으로 공격하는 공격을 당할 시에 이 회 이상 맞으면 자동 반격하는 자동 반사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가 이십오 퍼센트 줄어들었을 경우는 모든 기술, 기본적인 기술의 어둠의 오라가 발생하면서 이런 식의 네, 원거리 기술이 추가적으로 달라붙습니다. 자, 이제부터 기본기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에이치피 이십오 퍼센트 상태이기 때문에 이 검기가 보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검기를 맞출 경우는 네, 구 점 사 고정이고요. 검기를 안 맞추면은 이렇게 기본적인 데미지입니다. 당연히 변신 시간 없죠. 네, 씨씨씨 그리고 엑스엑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콤보 돼요. 엑스엑스 검기 <laughs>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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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C, 대시 X, 그리고 점프 X, 점프 C. 자, 이제부터 기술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했던 주력기가 네 방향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거의 아케인 제트씨급으로 못 피하신다 보면 됩니다. 근접 판정이기 때문에 점프로 피해야 되지만 이, 네, 빠따 판정이라서 일어나기 힘들 거예요. 그리고 제트엑스 똑같이 순간이동해서 내려 찍는 기술이고요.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어, 달라진 점은 없네요. 이거는 노멀이랑 똑같고요. 점프! 범위 증가가 생겼네요. 그리고 대시 필살기는 똑같고요, 아까와. 그리고 마지막 필살기. 필살기는 구체가 세 방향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힘이 열다섯 칸이기 때문에 열다섯 칸의 그 화력이 나오죠. 이렇게. 당연히 방향 전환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이 악사리의 기술이었고요. 에이치피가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는 앞뒤앞 엑스씨를 쓰면은 네, 하이퍼 가드 불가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이 기술에 맞으면은 상대방이 예, 관에 구속이 됐는데요. 이런 식으로 죽습니다. 하이퍼로 기술을 쓰고 맞추면은 즉사. 하지만 네, 신목의 꼬리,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호랑이 같은 에픽 같은 경우는 즉사가 되지 않고 피가 일 인 상태로 자동각성을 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 악사리로 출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악사리는 천뇌 호랑이의 갑옷이라고 적혀있네요. 이번에 에픽으로 나온 악사리 중 가장 강하다고 손꼽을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자동각성이 달려있습니다. 기존 악사리들은 수동각성이었지만 이 악세는 반피가 되면은 자동으로 각성한다는 점, 그래서 우선은 각성 전 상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기속성 삼십 퍼센트 내성 있는 거 참고하시고요. 기본기는 안 변합니다. 변하는 기술부터 보여드릴게요. 제트씨 공격입니다. 네, 기존의 천명기린 같이 네, 이런 식으로 낙뢰를 발생시키는데요. 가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견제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트딜 없어요. 기본적인 패시브로는. 그리고 제트엑스! 이렇게 호랑이가 다섯 번 정도의 이 전격탄을 유도 기능으로 쏘는데요. 가까이서 맞추면은 이런 식의 콤보가 됩니다. 여기서 뭐 어퍼컷 같은 것도 아마 추가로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살짝 유도가 있어요. 그래서 견제기 이렇게 하고 깔아두면은 되게 힘들 거예요. 그리고 근거리 원거리 같이 있다고 이거. <laughs> 그리고 대시 필살기. 네, 호랑이를 날리는 기술이고요. 이 호랑이가 날아간 차이에는 이십 초 동안 이 전기 트랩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연속적으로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오 초의 쿨타임인데요. 가드 가능합니다. 그리고 점프! 네, 파일 스매셔 점프 필살기와 동시에 주변에 낙뢰까지 일으키면서 가드 불가 기술로 상당히 까다로운 기술 중 하나네요. 그리고 마지막 필살기, 주먹으로 내리친 후에 호랑이가 레이저를 발사하는데요. 이거는 근접 판정 하이퍼 아머 상태 방어 불가네요. 어? 심지어 레이저가 이거 약간 기상무적을 좀 줄여주는 판정이기 때문에 끝나자마자 바로 쓰면은 의외로 조금 피하기 힘들어요. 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기술이고 이제부터 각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은 반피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각성을 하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크나이트의 검 그리고 골렘악세의 즉사기를 맞아도 기본적으로 피가 일이 남은 상태로 자동 각성을 하기 때문에 이 점도 좋은 점이 있네요. 자, 전기 속성 내성 팔십 퍼센트 있고요. 이번에는 어떤 스탯이 올라갔냐? 스피드가 일단 십사입니다. 십사. 십사는 어디냐? 고릴라 힘이 열네 칸이고요. 플레이트 아머 방어력이 열네 칸이고요. 그리고 블랙캣 변신 상태가 열네 칸입니다. 그 정도의 급이고요. 일단 스피드 열네 칸, 그리고 힘 여덟 칸, 방어력이 의외로 높네요. 방어력과 점프력이 열 칸입니다. 기본적인 이제 모션은 조금 진짜 대충 만든 게 있어요. 참고하시길. 네, 이제부터 원거리 내성 있고요. 다운 내성 효과 있습니다. 아케인 리버스 변신 상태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연속으로 공격하는 기술을 맞았을 경우 이 회 이상 맞을 시 자동 공격을 하는 자동 반격까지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본 패시브고요. 이제부터 기술 보여드릴게요. 씨씨씨. 음, 무난한 상대를 넘어뜨리지 않는 기술이고요. 각치기도 무난하게 잘 됩니다. 아주 무난하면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엑스엑스. 네, 무난하게 꼬리로 내리치는 기술이고요. 아주 무난하고 아주 무난해요. 대시 X. 아주 무난하게 꼬리로 내려치는 기술이고요. 네, 대시 C. 그리고 점프 C. 그리고 점프 X부터는 이제부터 달라질 겁니다. 자, 점프 X를 맞추면은 기본적으로 판정이 됐습니다.
네, 점프 X를 맞았을 경우는 상대방이 전기 속성에 대한 내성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데미지를 입게 되네요. 천명기린 같은 경우는 도트 데미지가 삼 점 영이지만 이번에 호랑이 갑옷은 이 점 영이네요. 살짝 약한 점이 있는데 여기서 또다시 문제가 뭐냐? <laughs> 네, 상대방의 스피드와 힘이 한 칸으로 이십 초 동안 고정이 됩니다. 천명기린은 데미지만 깔지만 이 기린 같은 경우는 데미지와 스피드를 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봉황비조의 패시브와 천명기린의 패시브를 섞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점프 X 했고요. 이제부터 기술 보여드릴게요. 제트씨 기술! 네, 낙뢰 발생하는 범위가 엄청 넓어졌고요. 이렇게 거의 깔아두면 아예 못 옵니다. 참고로 이제부터 보여드린 기술은 아까 점프 X와 똑같은 전부 다 패시브가 적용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모든 패시브가 적용돼요, 이제부터. 그냥 맞으면 스피드 일, 방어, 아, 스피드 일, 힘 일 이거예요. 이거 렉 걸릴 때 있더라고. 그 다음에 제트엑스. 네, 똑같은 전격탄이지만, 어, 뭐, 다른 건 없어요. 네, 똑같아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콤보 됩니다. <laughs> 죽었을걸, 이거? 그 다음에 대필. 대시 필살기는 가드 불가는 아니지만, 네, 세 방향으로 이제 나오게 되고요. 미쳤어요, 악세가. 심지어 이거 호랑이 뭐야? 호랑이 조준, 씨. 이 전기 상대방이 안 보인다고요? 그리고 점프! 네, 낙뢰 범위가 훨씬 더 넓어졌네요. 그리고 하필 날개를 왜 달았는지 모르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살기. 필살기는 훨씬 더, 어, 뭐 빠른 속도 발동 없어요. 그냥 똑같아요, 기존이랑. 하지만, 네, 땅을 내려치는 게 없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쏘면은 피하기 엄청 어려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살기 보여드렸고요. 예, 점프 점프 기술도 있는데요. 점프 점프를 쓸 시에는 이런 식의 이모션 <laughs> 이후에 날아다니는데 조금 더 멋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참고로 이거 이후에 추가 타돼요. 근데 너무 못 만들었어. 네, 그래서 이걸 만약 실제 쓰면 어떻게 쓰냐면요. 제트엑스 깔아두고요. 제트씨 쓰면서 상대 거리 벌려지면은 대필 써주고요. 안 보인다 싶으면은 필살기 써주면은 무조건 이겨요.
기타적인 사이드 상품, 뭐 파워 클리너, 오크족 토템 망치 이런 것도 전부 다 본섭 나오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전편은 네, 실제로 본섭에 나왔을 경우 완벽하게 패치가 이루어졌을 경우 그 이후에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녹화는 여기까지.